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 LNG 운반선을 수주한 소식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 4월 9일 날 18만 CBM급의 LNG 운반선 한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수주 금액은 2,633억 원에 해당을 하며 발주처는 덴마크의 셀시우스 쉬핑이 되겠습니다. 인도는 2025년 10월 15일까지 인도를 할 예정으로 있고 건조는 거제 삼성중공업 야드에서 이루어지겠습니다. 특기 사항입니다. 이 셀시우스사는 최근 6개월 사이에 8척의 선박을 삼성중공업에 발주한 실적을 갖고 있습니다. 2022년 수주 목표 대 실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수주 목표는 88억 달러로서 현재까지 수주 실적은 22억 달러를 수주를 했습니다. 25%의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영업이익 현황을 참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019년도에는 6,666억 원의 영업 손실을 나타냈고 2020년에는 1조 541억 원의 영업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2021년에는 1조 3,120억 원의 영업 손실을 봤으며 올해는 약 3,120억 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수주를 좀 더 많이 하고 건조를 많이 해서 이 영업 손실의 영업 이익으로 전환되는 시기가 빨리 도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2023년에는 여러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기에는 흑자 전환으로 돌아설 것 같습니다. 1861억 원의 영업이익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2000년도, 2021년, 20년, 21년도에 상당히 수주가 적었던 것이 아직까지 그 여파로 작용을 하고 있고, 삼성중공업은 특히 drillship을 아직도 처분을 하지 못한 네 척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것이 아마 영업 손실을 가져오게 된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